뭐 적어야 돼? 아, 니 격리 대상자 아니?
응?
니 격리 대상자 아니?
맞아. 어, 마스.
저 뭐임?
마스 안 먹어보?
나 한 번도 안 먹어봐. 그냥 자유사냥 아니? 자유시간 아니야?
자유사.
<laughs>
기장이 너무 긴 거 아니야? 지금 셔츠보다 긴데?
기장이 너무 긴.
예. 뭐 먹지? 여러분 메뉴 추천 받습니다.
햄버거 드세요.
햄버거 not bad.
아, 근데 사진전에서 사진 못 찍게 하는 건 진짜 좀, 좀.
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, 여러분?
아, 근데 그렇게 하면 장사가 안 되니까.
그렇지, 다들 그냥 이것만 보고 안 가지.
그렇지. 너무 아쉽긴 하다.
맛있다고?
아쉽긴 하다. <laughs> 뭘 맛있어, 씨. 있어. 블루보틀. 많이 블루보틀 못 봤나? 지금 현대미술관에서 열리는 멀티버스 체험을 하러 왔는데 커피를 다 못 마셔가지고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어요. 아, 우리 점심 먹고 커피 사가지고 이십 분 동안 들고 온 거야?
어.
여기 블루보틀 있는데. 자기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스물여덟 살 백수 김민재입니다. 백수 라이프 만끽 중, yeah man. <laughs> 여자친구에게 언급금지.
여자친구 있으세요?
<laughs> 좋겠다, 다 커플이고.
어디 커플 안 보이는데?
저기 커플 아니?
저기 여자 두 명에 남자 하나?
대단한 커플입니다. <laughs>
멀티버스 안 한다고 해서 <laughs> 아니, 멀티버스 보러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
기간제라고 안 해 그랬잖아요.
어떻게 할 겁니까?
뭐, We go 노리치.
여긴가?
어, 일로 그냥 쭉 내려가다 보면 뭐야, 배스킨라빈스였어.
와! 한국에 이런 거 있는 건 난 처음 봤다. 여기다. 와.
다 개인 집이겠지?
뭐라고?
다 개인 집이겠지?
다 개인 집일 거야. 그러니까 조용히 하라는 거지.
어.
마세요. <laughs> 뭐 있나 여기? 너무 다 옷 벗어야 할 듯.
김범, 김범준 덧방쇼.
뭐 하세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한국에 살다 준키무입니다. 오늘은 여기 서울 안국역에 있는 전통 기와를 체험하러 왔는데요. 이제 여기서 한 달간 살아볼 겁니다.
뒤에 미행이 붙었습니다.
미인이요?
미행이요.
아, 미행이요. 저 미인이라고.
속물이네. 미인이라고 하면 돌아보고.
여기가 어디라고?
개극형.